네, 안녕하세요. 영닝입니다. 오늘은 어, 운동을 하려고 한번 나와봤는데 이 오즈모 포켓 쓰리를 들고 어, 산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오즈모 포켓 쓰리에 대해서 테스트를 했을 때 날씨가 안 좋았거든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한번 테스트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철로인데 방금도 좀 한참을 기다렸네요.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화면에 진짜 예쁘게 잡히거든요. 현재 촬영은 천팔십 육십 프레임으로 하고 있고, 마이크는 이제 오즈모 포켓 쓰리를 제가 콤보로 샀는데 그때 이제 동봉되어 있던 디제이아이 마이크 투로 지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집에서 하카타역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후쿠오카 날씨는 딱 좋습니다. 이제 해가 없으면은 그늘에 가면은 조금 춥긴 한데 해가 있으면은 따뜻하거든요. 오늘 날짜가 십일월 십사일 화요일이고 지금 시간은 열 시간 된 지금 아홉 시 오십 분 정도 됐습니다. 어, 여기서부터는 한번 뛰면서 촬영을 해볼 건데 이 손떨방 기능이 얼마나 잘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달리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화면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손떨방 기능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달리고 있는데도 그렇게 막 흔들리는 모습은 보이지 않네요. 이제 여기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산책하기 딱 좋은 장소거든요. 보면은 이게 동물들도 있긴 해요. 이렇게 새 같은 것도 있고, 저렇게 보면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아마 저쪽에 있는 검정 색깔 새들은 아마 까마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본이 또 워낙 까마귀가 많아가지고. 아, 이번에는 정면을 찍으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그렇게 많이 떨리는 것 같진 않죠? 아, 다른 액션캠 같은 거를 써본 적이 없긴 한데 이 오즈모 포켓 쓰리는 손떨방 기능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동물들이 좀 있습니다. 자라도 볼 수 있고, 어제도 자라를 봤었는데 오늘은 자라 안 보이네요. 천둥오리도 있습니다. 이 천둥오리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비둘기들도 있고, 여름에 되면은 여기 개도 지나가거든요. 꽃게는 아닌데 개도 이렇게 막 여기 슉슉 지나가고 그럽니다. 그리고 바퀴벌레도. 아, 오늘 후쿠오카의 날씨는 정말 좋습니다.
여기는 이제 동네 빵집인데 저도 먹어봤는데 막 그렇게 엄청 맛있진 않고 그냥 일본의 동네 빵집 같은 느낌입니다. 후쿠오카 여행 오시는 분들 아마 좀 아기자기한 걸 좋아하셔가지고 많이들 오시는 것 같은데 저런 동네 빵집이 진짜 아기자기한 거죠. 여기는 이제 열 시 반인가 부터 운영을 하는데 좀 특이합니다. 여기는 음식점도 아니고 그냥 타치놈인데 뭐 생맥주 이런 걸 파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마트나 편의점에서 파는 캔맥주나 뭐 병맥주를 그냥 마트 가격 그대로 팝니다. 그래서 먹을 거만 이제 주문을 해서 먹거나 아니면 먹을 것도 거의 다 뭐 통조림 막 이런 것만 있거든요. 저도 아직 가보지는 못했고 지나가면서 진짜 엄청 많이 봤는데 항상 사람들로 붐비고 이자카야에서 만난 사람들한테 저 가게를 되게 좀 많이 추천을 받았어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저 가게 가서도 한번 촬영을 해서 현지인들과 대화를 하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근데 웬만큼 뭔가 저런 곳은 허들이 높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들어가기가 뭔가 좀 무섭고 좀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일본에 이 년 정도 거주하면서 느낀 건데 진짜 일본은 너무 길이 깨끗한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이런 게 유지되는지, 뭐 길거리에 쓰레기통이 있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쓰레기를 안 버릴 수가 있죠? 물론 길거리에 쓰레기를 안 버리는 게 당연한 거긴 하지만 진짜 너무 깨끗한 것 같습니다. 와. 일본은 집 앞에마다 이런 곳이 있어요. 이 안에다가 이제 쓰레기를 버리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좀 일본에 대한 잡지식인데 흔히 저희 나라에서는 이제 아파트를 많이 거주하시니까 아파트라고 하면은 되게 좀 높은 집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일본에서는 이런 게 아파트입니다. 이렇게 저층으로 되어 있고 오 층 이하로 되어 있고 이렇게 따로 뭐 그 공동현관 같은 게 없는 딱 요런 거주 형태를 아파트라고 합니다. 반대로 저기 보이는 높은 고층으로 되어 있는 이제 거주 형태를 맨션이라고 합니다. 맨션. 일본에서는 이제 만숀이라고 하는데, 아, 일본에서는 이제 아파트가 저층으로 되어 있는 거주 형태고 고층의 거주 형태는 맨션이다 라는 거 잡지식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저기 보시면 그 베란다가 다 그물로 쳐져 있거든요. 예, 저렇게 그물로 쳐져 있는 이유는 까마귀가 못 들어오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일본은 진짜 까마귀가 엄청 많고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까마귀 얘네가 머리가 진짜 좋아가지고 막 저렇게 베란다로 들어와서 막 쓰레기 봉투를 막 뜯어먹는다든지 아니면 그냥 빨래 널어놓은 거를 막 물고 간다든지 그런 경우가 좀 흔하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까마귀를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걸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와타나베 도리를 갈 수 있고, 이쪽으로 가면은 캐널시티, 예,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하카타역을 갈 수 있거든요. 예, 제가 예전에 살았던 집이 여기 캐널시티 근처에 있기 때문에 그쪽을 지나서 캐널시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이제 주류 파는 가게로 알고 있거든요. 뭐 와인만 파는 건 아닌 것 같고 위스키 같은 것도 파는 것 같은데, 오, 방금 한국분이 들어가셨는데 여기 유명한 곳인가 봅니다. 주류를 판매만 하는 곳인 것 같은데, 이제 이쪽으로 쭉 가시면 캐널시티를 가실 수 있고, 이제 여기 보이는 오른쪽에 보이는 신사가 이제 스미요시 신사입니다. 제가 옛날에 거주했던 맨-, 만션이 여기였거든요. 바로 앞에 있는. 이게 제가 거주할 때만 해도 삼십 년 정도 된 건물이었는데 아직도 짱짱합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 이렇게 연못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 안에 원래 잉어 엄청 많았는데 어우, 물이 엄청 더러워졌네. 옛날엔 물도 좀 깨끗했고 잉어도 진짜 많았거든요. 아, 있긴 있네요 지금도. 그 여기는 항상 비둘기들의 천지입니다. 비둘기들이 이렇게 항상 있고. 왜 나한테 오니? 나 먹을 거 없단다. 여기가 스미요시 신사입니다. 저는 캐널시티 뒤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캐널시티 뒤쪽으로 갈 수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일본술, 니혼슈를 전문으로 하는 곳이거든요. 저도 이 작가에서 추천받아 가지고 한번 가봤습니다. 일본술 종류가 진짜 많고 마스터가 이제 일본 술에 대해서 되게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추천해달라고 하면은 추천해 줄 겁니다. 근데 가격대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다른 가게들보다 가격대가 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오면은 이제 캐널시티 뒤쪽으로 오는 겁니다. 이 캐널시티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새로 생긴 건물이 있는데, 저도 여기 정확하게는 어떤 건물인지 모르겠는데 광고 같은 거 보면은 아마 금토에는 여기서 쇼 같은 걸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입장료가 되게 비싸다고 들었거든요. 한 사람당 만 엔인가? 이쪽에 최근에 알펜 후쿠오카가 새로 생겨가지고 이제 스포츠 용품이나 뭐 옷 같은 거, 아디다스, 나이키 이런 거를 파는 가게가 최근에 새로 생겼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캐널시티 이스트빌인가? 거기가 문을 닫아가지고 캐널시티는 이제 거의 뭐 메리트가 없죠. 분수쇼 말고는 거의 메리트가 없다고 봅니다. 가게도 많이 없어졌고, 제가 옛날에 여기 캐널시티 유니클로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거기서 한 일 년 정도 일을 했는데 지금은 그 유니클로도 없어졌습니다. 이쪽이 캐널시티 뒤쪽인데 이쪽으로 나오셔서 이쪽으로 가면은 또 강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도 진짜 제가 좋아하는 곳인데, 옛날에 아까 보여드렸던 저쪽에 살 때 걸어서 오면 한 오 분이면 오거든요. 그래서 밤에 여기 와가지고 친구들이랑 여기서 앉아가지고 술 마시고 그랬거든요. 어, 여기 지금 무슨 공사하고 있네요. 무슨 공사하는 거지? 아, 청소하고 계시는구나. 아, 많이 바뀌고 있네요. 옛날이랑 좀 많이 달라지고 있네요. 오, 신기하다. 와, 여기 빔 같은 것도 설치하나 봐요. 와, 더 예뻐지겠다. 그래서 저기 건너편에 보이는 건물들이 전부 다 러브호텔입니다. 러브호텔. 전부 다는 아니지만 음식점도 있긴 한데 저쪽이 러브호텔이 모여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쪽이 아마 한국 분들한테 후쿠오카에서 가장 유명한 게 뭐냐고 물어보면은 여기 나카스 야타이라고 하실 것 같은데, 여기가 후쿠오카 나카스 야타이 거리입니다. 포장마차 거리. 이게 영업이 끝나면 포장마차를 두고 가는 게 아니라 다 가져갑니다. 다 가져가서 주차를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영업시간이 되면은 다시 가져와서 여기다 설치를 하는데, 보시면 이렇게 다 청소를 하고 가요. 그래서 진짜 깨끗합니다. 이렇게 물은 여기에 호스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거고, 전기는 이쪽에 있습니다. 이 사람들도 전부 다 계약을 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 야타이가 허가받기가 진짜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들어보니까 이제 막 대대로 물려주는 게 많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빠가 하면은 다음에 이제 아빠가 할아버지가 되면은 이제 아들한테 물려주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신청 자체를 거의 안 받는다고 합니다. 그만두는 사람이 없으니까. 여기 또 이렇게 청소를 해주시는 분들이 따로 계시네요. 아마 이분들 이용하시는 비용도 아마 야타이 사장님들이 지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이쪽에 오면은 지금 뭔가 행사 같은 걸 하고 있네요. 페스티벌 같은 거 하는 건가? 이쪽은 약간 팝업 스토어 형태로 해가지고 일정 기간 동안 영업하고 다시 다른 거 하고 이런 게 많더라고요. 아, 크리스마스 십일월 십일 지금부터 하고 있네요. 지금부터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하리요시 브릿지, 이 다리를 얘기하는 거죠. 크로스나이트. 아마 이거 다 음식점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오징어를 전문으로 하는 가게인데 나마비르 육백 엔, 어, 육백 엔이네요. 생맥주. 어, 한국어도 써있네요. 친절하게. 양배추롤, 소시지, 옴쿠. 옴쿠가 뭐죠? 아, 어묵. 어묵을 옴쿠라고 써놨네. 우엉 천국이래요. 소 줄무늬. 아마 소 힘줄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무, 달걀, 곤약. 아, 여기도 다 한국어가 이렇게 써있네요. 닭 허벅지, 목살, 츠쿠네, 닭 날개. 어, 신기하다. 한국 분들이 워낙 많이 와서 그런가? 이 가게는 영어만 써있네요. 어, 나카스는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제 하카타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나카스 그 포장마차 거리인데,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 이쪽 말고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포장마차가 또 있고, 포장마차 거리가 그 다음 여기를 또 넘어서 쭉 가시면 포장마차가 그쪽에 또 있어요. 근데 그쪽 가는 게 훨씬 더 낫거든요. 왜냐면 그쪽이 관광객이 거의 안 오고 일본 현지 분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되게 친절합니다. 되게 친절하고 가격이 착해요. 제가 저 한 오 년 전에 처음에 후쿠오카 왔었을 때 여기 나카스 포장마차에서 한번 먹어본 적이 있는데 진짜 너무 비싸고 친절하지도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후쿠오카가 포장마차로 유명하다 보니까 제가 일본 그 이자카야에서 만난 일본인들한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그쪽 안 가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저쪽으로 쭉 더 가면 있는 그쪽 포장마차를 간다고 합니다. 아마 그쪽이 view는 조금 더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그쪽이 훨씬 더 재밌고 가격이 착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혼자 이제 가보고 싶은데 그래서 약간 겁쟁이라서 혼자 뭐 시도하는 거를 되게 좀 무서워합니다. 일본어도 못하고. 그래도 영상을 위해서 한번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걸 보면 진짜 후쿠오카는 아기자기하니 좋은 도시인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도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하카타역 쪽으로 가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이제 일 층은 카페를 하고 이제 위에부터는 게스트하우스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금요일이나 토요일 되면은 이 밑에가 라운지로 바뀌어가지고 약간 바 형식으로 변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카페 and 바라고 써있네요. 나중에 게스트하우스 찾으시면은 여기 게스트하우스 한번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 게스트하우스는 옛날부터 그 유럽파나 아메리카 이쪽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서양인들이 되게 많이 왔습니다. 지금도 보니까 서양인들이 많네요. 방금 고객도 서양인이었고. 오늘 화요일이고 지금 이제 오전 열 시 삼십 분인데 확실히 이쪽 하카타랑 캐널시티 이쪽 관광지를 오니까 한국 분들이 되게 많으시네. 어, 저기 후쿠커피인데 사람들 벌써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열 시 삼십 분밖에 안 되는데 사람들 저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캐널시티 이스트 빌딩인가? 여기가? 웨스트 빌딩인가? 아무튼 캐널시티 하면은 원래 여기였었는데 지금 다 폐점했습니다. 이 왼쪽이 원래 자라였고 오른쪽이 제가 다니던 유니클로였는데 다 폐점했습니다. 마츠야인데 옛날에 유니클로 다닐 때 여기서 점심 많이 먹었거든요. 옛날에는 되게 저렴해가지고 규동이 먹을만 했는데 요즘 가격 많이 올랐던데. 그래도 약간 국민 규동집 하면은 세 개 중에 하나가 저기 마츠야입니다. 그리고 이 건물의 이 층에 되게 유명한 오므라이스 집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것은 약간 곰 발바닥 같이 문양 찍어주는 오므라이스 집이 있는데 여기 이 층에 있고, 약간 이것도 쓸데없는 잡지식인데 이 옆에 있는 건물은 후쿠오카 구청입니다. 후쿠오카 구청. 새로 최근에 지어서 되게 조-, 좋은데 아마 한국 분들은 가실 일 없으실 거예요. 확실히 이 캐널시티랑 하카타 쪽으로 오니까 이 건물이 좀 높잖아요, 제가 오던 길보다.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이 햇빛이 안 들어오다 보니까 저 엄청 춥습니다. 이제 저쪽으로 가면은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이제 모츠나베 맛집 해가지고 라쿠텐치라고 있는데 그 가게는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근데 저쪽에 그 라쿠텐치 그 주변에 한 도보로 일 분 걸어가면 또 쿠시카츠 맛집이 있어요. 아메짱이라고 하는 쿠시카츠 맛집이 있는데 거기도 조만간 영상 찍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진짜 가성비도 좋고 거기에는 좀 특별한 하이볼을 팔거든요. 다섯 가지 종류의 특별한 하이볼을 파는데 그거 제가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쿠시카츠도 맛있고 저렴하고 조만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도 상당히 좋아요. 여기는 스타벅스. 음, 스타벅스는 항상 사람이 많네요. 일본 경찰차 되게 아기자기하게 귀엽지 않나요? 뭔가 무섭다기보다는 경찰차가 귀여워서 반갑네요. 네, 이쪽으로 오면은 이제 하카타역입니다. 이제 곧 크리스마스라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네요. 마켓 같은 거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하카타역입니다. 그리고 저기 보이는 게 이제 버스 터미널이고 그 옆에가 이제 키테라는 건물입니다. 키테라고 하는 곳인데 제가 옛날에 저기서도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지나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알바했던 데가 여기입니다. 키테 건물 일 층에 있는데 타리즈 코히라고 하는 데인데 일본에서 유명한 체인점 커피집인데 여기 맛있어요. 여기서 허니라떼인가? 그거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한 육 개월 정도 알바를 했었습니다. 바리스타로. 네, 이렇게 오늘 집에서 시작해가지고 캐널시티를 지나서 이제 나카스 갔다가 하카타까지 오는 이런 산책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오즈모 포켓 쓰리를 산 다음에 산책하면서 이 오즈모 포켓 쓰리를 사용하는 거는 처음인데 어, 비만 오지 않는다면은 야외에서도 이렇게 혼자 들고 다니면서 브이로그용으로는 진짜 최고인 것 같거든요. 브이로그용으로 이제 오즈모 포켓 쓰리를 구매할까 이제 생각 중이신 분들은 꼭 구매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